날 쳐다볼 때까지 날 사랑할 때까지 멈추지 않을래. 널 감시할래.
밥상원정대 네 박자의 그런 세바람! 앞으로 함께할 멤버는 바로 밥굽남 씨입니다.
이번에 고정이 되셨는데 어떠한 각오로 임하실 건가요?
뭐 믿겠습니까? 이 튼튼한 몸, 특히 이 튼튼한 다리 오. 전 세계로 발벗고 뛰는 그런 <laughs> 굽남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앞으로 밥굽남과 함께하는 밥상 원정대는 어떻게 진행하실 건가요?
밥굽남 아닙니까?
네.
일단 밥씨예요. 밥상 원정대 밥굽남이 없으면 안 됩니다. 제가 너무 부담을 드렸나요?
아,
삐질삐질 형요리 소스 인선 아. 그런 느낌으로 가서 좀 업그레이드 될 예정입니다. 자, 밥상 원정대 화이팅! 밥상원정대 네 박자 화이팅! 희망찬 포부와 함께 일손을 도울 농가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밥상원정대가 향한 곳은 바로 경기 이천! 활짝 핀 보랏빛 꽃들도 저희를 반겨줘요.
오늘 꽃 캐요?
도라지잖아.
아, 이게 도라지 꽃이에요?
이거야, 이거 도라지.
아, 오늘 도라지인가 보다.
어? 두 분이 계시는데?
아, 도라지 캐고 계시나 보다.
아, 캐고 계시나 보다. 들어, 들어가 보자.
그냥 고정 기념 첫 인사.
안녕하세요.
아유, 아, 어서 오세요. 아유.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에아라나따 키아자자 좋구나.
네 박자 불러주신 거 맞네.
아유, 너무 힘들었는데 잘 들어오셨어,
어?
아, 아, 이 캐고 계셨구나.
진짜로. 어, 어, 아주 내 호미를 캘라니까 너무 힘들어.
능률도 안 하고 힘이 들어서 못하겠어. 그러니까 이 호구를 우리가 준비했으니까 호구로 좀 한번 수고 좀 해주실려?
오. 어?
이걸, 이거를
아, 얘가 호구예요? 와, 근데 이거 저하고 어울릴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야, 이거 약간 저거 아니야? 저팔계?
아이, 밥굽남 형님, 저팔계였죠요?
진짜 딱.
도라지 농사만 지면 잘 짓다, 잘 짓 것 같은데.
아우, 예, 예. 어떻게 하는지 한번 시범만 한 번만 보여주시면.
이렇게 질러갖고.
네.
오, 오, 아버지.
오. 아, 끄덕끄덕 하면서.
이야, 오, 나온다.
어.
우와, 이렇게 예쁜 도라지가 어디 있어요?
아, 좋다. 너무 쉽죠? 쑥, 쑥.
역시. 아, 어, 형 바로 알았어요? 어떻게 하는지?
따까따까딱 하면서.
오늘 아주 일 많이 줄여주시네. 아유, 아유.
아유. 야, 저 큰 거 봐.
이야, 도라지.
아우. 밥굽남이 돌아왔습니다.
이거다, 이거다.
여기서 잠깐! 요즘 수확이 한창인 도라지는요, 사포닌이 풍부해 환절기에 챙겨 드시면 좋다는데요. 어우, 아버지, 도라지 고르는 법 좀 알려주세요.
도라지는 첫째 몸이 고와야 되며 잔뿌리가 없어야 되고 길이는 삼십에서 삼십오 센티미터가 가장 좋고 굵기는 손마디 하나 정도가 가장 좋은 걸로 보고 있습니다.
쉽지 않아.
깊이 들어갔나 봐요.
근데 좋을 것 같아.
형, 올려주세요!
왠지.
밥굽남! 우와!
아, 정말 실하죠? 그런데 요거랑 요거는 좀 다르게 생겼더라고요.
어, 아우. 약도라지라 그래요.
약도라지?
네. 인선 씨 마냥 잘생겼네. <laughs>
어머니 진짜 진심이에요. 방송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진담인데? <laughs>
<laughs> 너무 좋아하신다.
우리 어머님처럼 진심을 다해서 일합시다, 형님. 신인선 밥굽남, 저희 신밥 형제 본격적으로 일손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몸은 고되지만 어머님, 아버님을 돕는다는 생각으로 온 힘을 다했어요.
야, 호구가 필요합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호구 담당 박꿈남.
들어간다. 오서, 오, 이야.
아우, 두, 이야, 이거 봐. 아이고, 호구 일은 아무나 못해요. 어. 아유, 힘들어.
그전에는 이제 사람 뭐 열 명, 열 명이 다 호기질해서 캤거든, 이거를. 예?
음,
나는 특히 이제 허리가 삐끗해갖고 벌써 십 년 이상 지금 고생을 하고 있어요.
음.
손가락도 전부요.
손가락이 하나 이렇게 됐잖아요, 이게.
어? 에, 낯질하다가 탁 쳤어요.
이야기를 듣던 아버님은 연신 미안해하며 어머님의 손을 어루만지셨는데요.
그러니까 진짜 내빼려고 그랬어요. 어, 내빼려고 했는데, 아, 애들이 눈망울이 망울망울 해가지고 엄마 가, 어디 가면 안 돼.
너무 힘드셔서.
이런 그 눈방울, 눈방울 때문에 참고 참는 게 그냥 칠십 마무리가 다 돼가네요. <laughs>
이 어머님의 피와 땀으로 만든 도라지입니다. 지난 세월 부부는 서로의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아우, 땀 좀 봐. <laughs>
수많은 고난도 함께 이겨냈으니 이젠 매일 행복한 일만 남았겠죠?
땀.
아,
저희 신밥 형제, 어머님 아버님에게 보탬이 되기 위해 더욱 힘을 냈습니다. 근데 분명 가을 날씨였는데 땀이 비가 와요.
아, 요즘 볕이 따갑더라고요.
와,
가끔 났으니까 이제 잘, 잘, 잘 안 나오기를.
아유, 대박이야. 대박이야. 오, 좋다.
야, 두 사람 덕분에 많이 캐셨겠네.
아유, 너무 잘 침까지 나오는데요. <laughs>
아유, 이야, 우리 엄마 최고.
어머님이 좋아하시니 저희도 정말 뿌듯했어요.
혜선아, 이쁘지?
슬슬 일이 마무리되나 했지만
가서 선별해야죠.
가서 분리 작업해야지.
오케이, 신인 선별! 아직 남아있는 도라지를 선별하기 위해 집으로 향했습니다. Let's go!
도라지! 와, 야, 이 친구들이 삼 년 동안 바닥에 있던 친구들. 가지 많은 거, 가지 많은 거.
선별 방법 한눈에 보이시죠? 가지가 많은 건 약용, 가지 적은 건 식용. 선별 작업도 열심히 했는데요. 이럴 때 필요한 게 있죠?
옛날 다방 다닐 때, 예?
다방?
예. 궂은 비 내리는 날, 그야말로 옛날식 다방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그렇지.
사랑의 달콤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가슴이 저려오는 내 가슴에
어, 잘하신다, 우리 엄마.
어, 잘하시는데요?
자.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laughs> 낭만에 대하여.
신인선 씨가 거들 게 없네.
연습을 좀 했어요.
아, 연습을 좀 하셨어요?
아, 연습을 했더니 확실히 틀리네.
아.
오늘 잘했어요. 노래 정말 잘했네.
잘하시네요.
새로운 코너 속의 코너. 오늘 누가 누가 일을 잘했나요, 엄마?
어머니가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직접 간 도라지를 선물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머님의 선택은?
아, 소리갈까요? 와, 와.
아, 감사합니다.
어, 좀 의외인데요?
아, 방송을 하시는 걸까요?
이 김남이 형이 오늘 일을 많이 하네요.
조금 아려도
기분 나쁘게 막 쓴 느낌은 아니야.
왜요?
향긋하면서
우리 뭐 먹으러 왔어요? 요리하러 왔지? 저희가 오늘 수확한 이 도라지로 어머니 아버님께 맛있는 요리를 하나 대접해 드릴게요.
도라지를 가지고
자, 오늘의 도라지 요리 뭘까요?
두 사람이 뭉쳤으니 궁금한데요.
오, 기대돼요.
기대해 주세요.
또 고기하면 또 밥굽남이니까 그래서 바로 통도라지 쏙 갈비.
아, 떡갈비 느낌으로.
자, 여기 일단 중요한 형님이 좋아하는 고기 있고, 첫 번째 레시피는요, 파와 양파를 다질 겁니다.
자, 이,
파송송. 오, 오, 어, 형님 장갑이 왜 이렇게 터졌어요?
이게 아, 이게 요즘 신상이야.
아니요?
음, 요즘 이렇게 나와.
손등에, 손등에 다이어트가 필요해 보여요. 그냥 밥굽남이 아닙니다, 여러분. 요리하는 밥굽남.
밥 먹는 거 좋아하니까. 고기 먹는 거 좋아하고.
야, 저희 형님 전문가 향기가 물씬 나죠?
오. 소금물에 도라지를 담가서 아린 맛을 좀 없애줍니다.
음.
그 다음에 삶아요. 자, 바람이 많이 불어요. 자, 이렇게 소금물에 묻힌 도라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떡갈비는 그냥 뭐 없어. 그냥 이렇게
인선이와 밥굽남의 비법 소스를 할 차례입니다.
음, 음 고기 양이 넉넉하니까.
오늘 한 큰술.
<laughs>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음, 한국 사람이잖아. 올리고당.
올리고당도 좀 넣어주시고, 그리고 참기름을 넣어줍니다.
뭐 물엿도 괜찮아요. 그리고
간장 넣어주고,
간장을 넣어 간, 간을 하고, 음, 맛술도 넣어주고.
가정에서 만들기 편하게 하려면 전분 두 큰술 넣어줍니다.
두 큰술.
예.
됐어, 됐어.
마지막. 형님 후추 좋아요?
후추 좋아하지.
후추.
엉겨 붙어.
그렇죠.
아, 얘네들끼리.
서로 치대는 거죠.
음.
지근지근.
음.
통도라지 쏙갈비. 그래서 이제 이렇게 대, 치대준 게 완성이 됐잖아요. 투하!
자, 넓게 펼쳐줘.
네. 넓게 편 떡갈비 반죽에 도라지를 쏙!
아, 멋지지 않아?
멋지죠?
이게 진정한 떡갈비 아니야?
맛있겠쥬?
음. 도라지 쏙갈비 완성!
떡갈비 완성!
요리는 준비 완료! 이제 우리 주인공들을 모셔볼 차례입니다.
식사 준비됐어요!
어머님, 아버님이 좋아하셔야 될 텐데 말이죠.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아, 뭐 이렇게 차려놨어요? 아, 뭐 이렇게 맛있게?
떡갈비! 나 죽기 전에 꼭 한번 먹고 싶어.
아, 리액션이 <laughs> 너무 좋으신데요.
떡갈비 좋아하시나 보다.
저희도 놀랐습니다.
어, 다행이다, 형. 우리가 아까 직접 채취한 도라지로 만든 통도라지 쏙갈비입니다.
다행이에요.
아, 너무 맛있게 하셨네.
자, 먼저 어머님이 크게 한입 하셨는데요. 여기에 깻잎까지 얹어서 제대로 드시는 우리 아버님. 과연 맛있다고 해주실지. 매번, 매번 떨려요. 표정 보세요.
음, 너무 맛있네.
진짜 괜찮으세요? 와, 딱 맞고.
간이 딱 맞고, 그리고 아린 맛도 없고, 아주 기가 막히네.
음, 네.
나도 먹어요.
아이고,
밥까지 야무지게 딱 떠가지고.
맛있게 드네, 맛있게 드네.
음!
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아니야.
형님!
깻잎, 깻잎이
도라지 너무 맛있다.
음, 김치가 너무 묵은지라도
음.
간.
아우, 우리 형은 밥 두 공기 먹었어요.
앞으로 사시면서 바람이 있으시면 뭐가 있을까요?
조금 좀 더 좀 살아야 되겠어요. 그래서 운동도 좀 열심히 해야 되겠고, 뭐 두 번째도 보면 자식들이 잘 되는 걸 원하고, 또 여기 모신 분들도 다 건강하시고.
음. 아.
여섯 시 내 고향 사랑합니다.
달콤 쌉싸름해서 더 매력적인 이천 도라지 드시고 가을 환절기 건강 챙겨주시길 바랍니다.